K리그 클럽들은 이제 스스로 살 길을 찾고 있습니다. Gyeongnam FC는 리그 경기를 앞두고 삼천 통이 넘는 홍보 전단지를 직접 돌립니다. 한 명이라도 더 관중이 들어와야 돈을 벌 수 있고 돈을 벌면 투자도 할 수 있습니다.
프로축구는 결국은 성적하고 흥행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는 건데요. 결국 저희는 올해 뭐 다양한 마케팅, 이 지역에 있는 그 팬들에게 선수들이 직접 나가서 어, 그분들과 함께 호흡을 하면서 어, 우리도 이 창원이나 경남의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거를 어, 선수들이 직접 어떤 보여주는 그런 계기가 되고요.
우승과 강등을 모두 경험한 조원희는 동료들에게 뼈 있는 조언을 전했습니다.
중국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 뭔가 그냥 마네킹 하나 딱 해놓고 예쁘게 그냥 옷을 입혀놨다라는 거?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훈련을 해야 되잖아요. 훈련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. 그냥 훈련 시합을 나가려니까 시합을 하는 게 결국엔 선수만 사놓은 거예요. 그러면 가르칠 사람이 없는 거예요. 훈련할 곳도 없는 거예요. 쉴 곳도 없는 거예요. 뛰려면 먹어야 되는데 먹을 것도 제대로 없는 거예요. 그냥 돈만 준다라는 거예요. 그런 것 같아요.